저는 명절만 다가오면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육십 대 중반이 된 지금도 여전히요. 젊은 시절부터 몸에 밴 이 긴장감은 나이가 들어도 사라지지 않더군요. 명절 한 달 전부터 시작되는 이 불안감, 가슴 한쪽이 답답해지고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는 이 느낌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시집을 처음 왔을 때가 생각납니다. 스물넷의 어린 나이였죠. 시댁은 대가족이었어요. 시어머니와 시아버지, 시동생들의 시누이까지. 좁은 집에서 모두 함께 살았습니다. 명절이 되면 친척들까지 모여드는데 그때마다 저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부엌을 지켰어요. 시어머니는 항상 말씀하셨죠. 며느리가 일을 해야 집안이 돌아가는 거야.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묵묵히 일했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었을까요? 그게 며느리의 도리라고 배웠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명절 전날부터 장을 보고 음식을 준비하고 손님을 맞이하고 설거지를 하고 명절이 끝나면 온몸이 파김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쉴 틈도 없이 다음 명절이 다가왔어요. 남편은 늘 그 모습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제가 아무리 힘들어해도 한 번도 거들어주지 않았어요. 명절날 남자들은 거실에 모여 앉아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죠. 저는 부엌에서 그 모습을 보면서 속이 쓰렸습니다. 하지만 내색할 수 없었어요. 그러면 시어머니한테 또 뭐라고 들을 테니까요. 우리 며느리가 좀 예민해서 그래. 시어머니는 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힘든 내색을 하면요. 그래서 저는 점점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냥 웃으면서 일하는 게 편했습니다. 마음속으로 삼키는 게 익숙해졌죠. 반면 제 친정에 대한 남편의 태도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친정어머니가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들어도 남편은 관심이 없었어요. 제가 친정에 가겠다고 하면 인상을 찌푸렸죠. 또 가게? 지난번에 갔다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친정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전화 한 통 하는 게 힘든 사람이었습니다. 명절에 친정에 들르자고 하면 더 심했어요. 시간 없어. 우리 집 가기도 바쁜데. 결혼 초부터 그랬으니 이십 대부터 지금까지 사십 년 넘게 이런 생활을 해온 셈이에요. 제 친정은 늘 뒷전이었습니다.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병원에 계실 때도 남편은 단 한 번도 문병을 가지 않았어요. 저 혼자 오가며 간병했죠. 그때 친정오빠가 제게 물었습니다. 매제는 왜 안 오나? 저는 대답할 말이 없었어요. 뭐라고 설명해야 할까요? 남편이 우리 집 일에는 관심이 없다고 말할 수도 없고 그냥 바쁘다고 둘러댔습니다. 오빠는 더 이상 묻지 않았지만 그 표정에서 서운함을 읽을 수 있었어요. 시댁에서는 늘 용돈을 챙겨야 했습니다. 시어머니 용돈, 시동생들 생일 선물, 명절 용돈. 우리 형편이 넉넉하지 않았는데도 말이에요. 남편은 그것마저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우리 어머니한테 얼마 드려야지. 시동생들한테도 좀 챙겨줘. 제가 우리 생활비가 빠듯하다고 말하면 남편은 짜증을 냈어요. 그럼 어쩌라고? 안 줄 수는 없잖아. 반면 제 친정에는 명절에 작은 선물 하나 사가는 것도 아까워했습니다. 제가 친정어머니 옷 한 벌 사드리겠다고 하면 남편은 고개를 저었죠. 우리도 여유 없는데 무슨. 저는 그때마다 제 용돈을 털어서 친정에 조금씩 보탰습니다. 남편 몰래요. 들키면 또 싸우게 될 테니까요. 그렇게 숨기고 감추며 사는 게 일상이었어요. 시어머니가 편찮으시면 저는 당연히 병원에 달려갔습니다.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간병을 했죠.
남편은 고마워하지 않았어요. 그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였고요. 며느리가 해야지. 누가 하겠어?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또 참았습니다. 내 몸이 아프고 힘들어도 말할 수 없었어요. 말하면 불효자가 되는 것 같았고 남편한테는 또 잔소리를 들을 게 뻔했으니까요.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명절만 되면 아이들을 데리고 시댁에 가야 했어요. 아이들이 어릴 때는 더 힘들었죠. 젖먹이에 아이를 업고 부엌에서 일했습니다. 아이가 울면 잠깐 나가서 젖을 먹이고 다시 들어와서 일했어요. 시누이는 명절에 와서 거실에 앉아 텔레비전을 봤습니다. 저는 부엌에서 그 모습을 보면서 생각했죠. 시집간 딸과 며느리는 왜 이렇게 다를까? 시누이도 다른 집 며느리인데 친정에 와서는 손님처럼 대접받더군요. 시간이 흘러 아이들이 자라고 저도 나이가 들었습니다. 오십 대가 되고 육십 대가 되었어요. 시어머니도 연세가 많아지셔서 이제는 제가 모든 걸 도맡아 해야 했습니다. 예전에는 시어머니가 지시라도 하셨는데 이제는 저 혼자 알아서 다 준비해야 했죠. 몸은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시큰거렸어요. 하지만 명절이 되면 어김없이 시댁에 가서 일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거실에 앉아 있었고요. 어느 명절이었어요. 저는 부엌에서 음식을 하다가 갑자기 어지러워서 주저앉았습니다. 시어머니가 부엌으로 오셔서 물으셨죠. 왜 그래? 어디 아파? 저는 괜찮다고 손을 저었습니다. 하지만 온몸에 힘이 빠져서 일어설 수가 없었어요. 남편을 불렀더니 남편이 와서 저를 부축해 거실로 데려갔습니다. 하지만 누워있으라고 하지도 않고 그냥 의자에 앉혀놨어요. 좀 쉬다가 해. 저는 삼십 분쯤 앉아있다가 다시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음식을 다 만들어야 했으니까요. 그날 명절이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저는 며칠을 누워 지냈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스트레스가 심하시네요. 많이 피곤하신 것 같은데 좀 쉬셔야겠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쉬죠? 또 명절이 오는데요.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명절만 되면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한 게 명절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 밤에 잠을 못 잤습니다. 자꾸 생각이 났어요. 무슨 음식을 해야 하나, 장은 언제 봐야 하나, 시어머니가 또 뭐라고 하시지 않을까. 머리도 자주 아팠습니다. 지끈지끈 아파서 진통제를 먹어도 낫지 않았어요. 명절 당일에는 더 심했죠. 새벽부터 준비하느라 잠을 설치고 하루 종일 서서 일하고 밤늦게까지 뒷정리를 하고 나면 온몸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몰랐어요. 제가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아픈지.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했는지도 모르죠. 명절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남편은 소파에 누워 텔레비전을 봤습니다. 피곤하네. 남편이 한마디 했어요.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당신이 뭐가 피곤해. 하루 종일 앉아만 있었잖아. 하지만 그 말을 입 밖으로 내지는 못했어요. 친정에서도 언젠가부터 명절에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친정오빠가 전화로 말했어요. 너 와서 일만 하고 가는데 그냥 시댁에만 가. 우리는 괜찮으니까. 오빠의 목소리에서 서운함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시댁에서 하루를 보내고 나면 친정에 갈 기운이 하나도 남지 않았으니까요. 그렇게 친정과도 점점 멀어졌습니다. 아이들이 장성해서 결혼하고 독립했습니다.
딸아이가 시집을 갔는데 명절에 친정에 오더니 한숨을 쉬더군요. 엄마, 시댁 가는 게 너무 스트레스야. 저는 딸아이를 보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딸아이도 제가 겪었던 그 길을 가고 있구나. 저는 딸아이에게 말했어요. 힘들면 말해야 해. 엄마처럼 참고만 살지 마. 하지만 딸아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말하면 시어머니가 뭐라고 하실까봐 무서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제가 딸아이한테 뭐라고 조언할 수 있을까요? 저도 평생 그렇게 살아왔는데요. 육십 대 중반이 된 지금도 여전히 명절이 되면 시댁에 갑니다. 시어머니는 이제 연세가 아주 많으셔서 거동이 불편하세요. 시아버지는 몇 년 전에 돌아가셨고요. 시동생들은 각자 가정을 꾸려 따로 살지만 명절이 되면 모입니다. 저는 여전히 부엌에서 음식을 준비해요. 이제 며느리가 된 시동생 부인들도 함께 일하지만 제가 총지휘를 맡습니다. 시어머니가 그렇게 원하시니까요. 큰 며느리가 해야 맛이 제대로 나지. 저는 이제 예순다섯인데도 큰 며느리입니다. 사십 년이 넘도록 큰 며느리로 살았어요. 언제까지 일해야 할까요? 요즘은 명절이 다가오면 심장이 더 두근거립니다. 젊을 때보다 더 심해졌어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더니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부정맥이 좀 있으시네요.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셔야겠어요. 스트레스 관리라니. 어떻게 관리하죠? 명절을 없앨 수는 없잖아요. 저는 의사 선생님한테 차마 그 말을 하지 못하고 그냥 약을 받아왔습니다. 남편한테 한 번은 말했어요. 이제 너무 힘드니까 명절에는 우리 집에서 간단하게 지내자고요. 시어머니를 모셔와서 우리 집에서 편하게 쉬시게 하면 어떻겠냐고 말이죠. 남편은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안 돼. 어머니가 싫어하셔. 당신이 좀 힘들어도 참아야지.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사십 년 넘게 참아왔는데 조금 더 참으면 되겠죠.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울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면 명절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들 비슷한 고민을 하더군요. 누구는 명절만 되면 우울증 약을 먹는다고 했고, 누구는 명절 후유증으로 일주일은 꼼짝 못한다고 했어요. 한 친구가 물었습니다. 남편은 뭐라고 안 해? 저는 대답했죠. 우리 남편 아무 말도 안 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니까. 친구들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다들 마찬가지더군요. 남편들은 아내가 명절에 일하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처가 일에는 관심이 없고요. 저는 가끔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결혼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시집살이가 없었다면 제 인생은 어땠을까? 하지만 그건 의미 없는 가정이에요. 저는 이미 결혼했고 아이들을 낳았고 사십 년 넘게 이렇게 살아왔으니까요. 요즘은 젊은 며느리들이 예전처럼 시댁 일을 도맡아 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남편과 분담해서 한다고 해요. 시어머니들도 예전처럼 며느리한테 강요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부러웠습니다. 우리 세대는 왜 그렇게 못 살았을까? 왜 저는 평생 참고만 살았을까? 하지만 이제 와서 바꿀 수는 없어요. 이미 길이 정해졌으니까요. 다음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밤에 잠을 설치고 낮에는 머리가 아픕니다. 명절이 두 달 앞으로 다가온 지금부터 이러니까 명절 당일에는 얼마나 힘들까요? 저는 거울을 보며 생각합니다. 주름진 제 얼굴을 보면서요.
언제부터 이렇게 늙었을까? 명절 스트레스가 저를 더 늙게 만든 건 아닐까? 머리카락도 많이 빠졌고 얼굴에는 기미가 가득해요. 몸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모릅니다. 제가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아픈지 알려고 하지도 않아요. 명절 이야기만 나오면 남편은 말합니다. 올해도 어머니 모시러 가야지. 음식 준비 잘 부탁해. 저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뭐라고 말하겠어요. 사십 년을 이렇게 살았는데요. 이제 와서 바꿀 수도 없고 바꾸고 싶지도 않아요. 아니, 바꾸고 싶어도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살다가 가는 거겠죠. 명절마다 가슴 두근거리고 머리 아프고 온몸이 아프면서도 시댁에 가서 일하는 거. 그게 제 운명인가 봅니다. 가끔은 화가 납니다. 시댁에서 받은 건 하나도 없는데 제가 왜 이렇게 해줘야 했을까? 시어머니는 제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지 않았어요. 늘 일만 시켰죠. 남편도 마찬가지였고요. 제가 아무리 해줘도 고마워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제 친정에는 남편이 전화 한 통 하는 게 힘들었어요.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도 친정에 무슨 일이 있을 때도 남편은 늘 무관심했습니다. 제 가족은 남편한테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숨이 막힐 것 같아요. 하지만 누구한테 말할 수도 없습니다. 아이들한테 말하면 걱정할 테고 친구들한테 말해봤자 다들 비슷하니까요. 저는 그냥 혼자 삭입니다. 명절이 오면 또 가슴 두근거리고 머리 아프고 온몸이 비명을 지르겠지만 그래도 시댁에 가서 일할 거예요. 그게 제가 평생 해온 일이니까요. 육십 대 중반이 되어서도 여전히 큰 며느리로 사는 제가 때로는 우스워 보입니다. 언제까지 일해야 할까요? 칠십이 되어도 팔십이 되어도 명절만 되면 이렇게 가슴 졸이며 살아야 할까요? 하지만 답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살 겁니다. 평생 그래왔으니까요. 바꿀 수 없는 거죠. 다음 명절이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마음이 무겁네요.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명절 준비 이야기였어요. 며느리, 올해는 사람이 더 많이 올 거야. 시동생 큰애가 여자친구 데려온대. 저는 전화를 받으며 한숨이 나왔습니다. 사람이 더 많이 온다는 건 제가 준비할 음식이 더 많아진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시어머니한테 그런 말을 할 수는 없었죠. 네, 어머니. 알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벌써부터 피곤했어요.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머릿속으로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보다 음식을 더 많이 만들어야 하고 그러려면 장도 더 많이 봐야 하고요. 남편한테 말했습니다. 사람이 많이 온다는데 나 혼자 준비하기 힘들 것 같아. 남편은 텔레비전을 보며 대답했어요. 시동생 부인들도 오잖아. 같이 하면 되지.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시동생 부인들은 늦게 와서 일찍 가요. 실질적으로 대부분의 일은 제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걸 이해하지 못해요. 아니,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 거겠죠. 명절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매일 밤 잠을 설쳤어요. 꿈에서도 음식을 만들고 설거지를 하고 시어머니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했어요. 장을 보러 시장에 갔습니다. 큰 카트를 끌고 이것저것 담았죠. 고기, 생선, 채소, 과일. 카트가 무거워서 밀기가 힘들었어요. 예전에는 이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이제는 팔에 힘이 없더군요. 계산을 하고 나니 금액이 상당했습니다. 남편한테 말했더니 남편은 인상을 찌푸렸어요. 이렇게 많이 샀어?
저는 변명하듯 말했습니다. 사람이 많이 온다고 하셨잖아요. 남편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지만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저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음식을 준비하라고 해놓고 돈이 많이 든다고 뭐라고 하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하죠? 명절 전날이 되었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음식을 준비했어요. 나물을 무치고 전을 부치고 고기를 재워두고 저녁을 먹을 시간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어요. 밥 안 먹어? 남편이 물었습니다. 저는 대답했죠. 나중에 먹을게요. 지금 바빠서요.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고 다시 텔레비전을 봤습니다. 배고프다는 말도 없이 혼자 라면을 끓여 먹더군요. 저는 부엌에서 그 모습을 보며 서글펐습니다. 밤늦게까지 준비를 하고 나니 열한 시가 넘었어요. 저는 샤워를 하고 침대에 누웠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내일을 생각하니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고 숨쉬기가 힘들었습니다. 남편은 옆에서 코를 골며 자고 있었어요. 저는 천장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내일 하루를 어떻게 버텨야 할까? 무사히 지나갈 수 있을까? 명절 당일 아침입니다. 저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어요. 시댁에 일찍 가서 음식을 마저 준비해야 했으니까요. 남편은 여덟 시에 일어나서 씻고 우리는 아홉 시에 집을 나섰습니다. 시댁에 도착하니 시어머니가 기다리고 계셨어요. 늦었네. 빨리 와서 음식 준비해. 저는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남편은 거실로 가서 앉았고요. 시동생들은 아직 오지 않았어요. 저는 혼자 부엌에서 음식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나니 시동생 부인들이 도착했어요. 그들은 부엌으로 들어와서 저를 도왔습니다. 하지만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저한테 계속 물었죠. 이거는 어떻게 해요? 저거는 어디 있어요? 저는 일하면서 계속 설명해줘야 했습니다. 차라리 혼자 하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보시니까 같이 하는 척이라도 해야 했죠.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음식을 상에 차리고 온 가족이 모여 앉았어요. 저는 부엌과 거실을 오가며 음식을 날랐습니다. 앉아서 먹을 시간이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며느리, 이거 더 가져와. 적어도 더 필요해. 저는 내내 하면서 이것저것 날랐습니다. 제 밥은 식탁 한쪽에 놔뒀는데 먹을 틈이 없었어요. 나중에 보니 밥이 다 식어 있더군요. 식사가 끝나고 설거지를 시작했습니다. 그릇이 산더미 같았어요. 시동생 부인들이 좀 거들어줬지만 대부분은 제가 했습니다. 설거지를 하는 동안 남자들은 거실에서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저는 설거지를 하며 창밖을 봤습니다. 겨울 해가 서쪽으로 기울고 있었어요. 하루가 다 가는구나. 조금만 더 버티면 되겠구나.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오후가 되어 친척들이 하나둘씩 돌아갔습니다. 시동생 부인들도 먼저 일어났어요. 저희는 먼저 가볼게요. 수고하셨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배웅했습니다. 속으로는 부러웠어요. 그들은 이제 집에 가서 쉴 수 있겠죠. 저는 아직도 뒷정리가 남아 있었습니다. 남편한테 말했어요. 나 너무 피곤해. 우리도 이제 갈까? 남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조금만 더 있자. 어머니랑 이야기 좀 하고 가야지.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소파에 앉아서 눈을 감았습니다. 몸이 천근만근 무거웠어요. 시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며느리, 고생 많았어. 그래도 음식이 잘 됐더라. 칭찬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부족한 말이었지만 그래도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정도 말이라도 들으면 다행이에요.
예전에는 이런 말도 없었으니까요. 저녁 여덟 시가 되어서야 우리는 시댁을 나섰습니다. 차에 타자마자 저는 눈을 감았어요. 온몸이 아팠습니다. 허리, 무릎, 어깨, 팔. 안 아픈 데가 없었어요. 남편이 운전하며 말했습니다. 오늘 고생했어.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고생했다는 말을 들으면 뭐 하나요? 내년에도 또 이렇게 해야 하는데요. 집에 도착해서 샤워를 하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온몸이 욱신거렸어요. 하지만 가장 아픈 건 몸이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 왜 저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했을까? 왜 제 인생은 늘 남을 위한 것이었을까? 눈물이 났습니다. 소리내지 않고 조용히 울었어요. 옆에서 자는 남편이 깰까 봐요. 베개에 얼굴을 묻고 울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몸을 일으키기가 힘들었어요. 온몸이 굳은 것처럼 뻣뻣했습니다. 진통제를 먹고 하루 종일 누워 있었어요. 남편이 물었습니다. 많이 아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편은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거실로 나갔어요. 약을 사다 준다거나 병원에 가자거나 그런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다음 명절은 또 언제지? 몇 달 남았지? 그때까지 몸을 추스를 수 있을까? 며칠 후 친구를 만났습니다. 친구도 명절을 보내고 지쳐 보였어요. 이번에도 시댁에서 하루 종일 일했어. 친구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도 그래. 집에 와서 사흘을 누워 있었어. 친구가 물었습니다. 우리 언제까지 일해야 할까? 저는 대답할 말이 없었어요. 정말 언제까지 일해야 할까요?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하는 걸까요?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봤습니다. 명절 이후로 얼굴이 더 수척해진 것 같았어요. 눈 밑에 다크서클이 짙게 깔렸고 입가에 주름이 더 생긴 것 같았습니다. 저는 거울 속 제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정말 나인가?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 명절 스트레스가 저를 이렇게 만든 건 아닐까? 티비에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명절 증후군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많은 여성들이 명절 스트레스로 고통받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전문가가 나와서 말했죠. 명절 일은 가족 모두가 함께 분담해야 합니다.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게 말처럼 쉬운가요? 사십 년 넘게 이렇게 살아온 사람한테 이제 와서 분담하자고 말할 수 있나요? 남편한테 그 뉴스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티비에서 그러는데 명절 일은 다 같이 해야 한대요. 남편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맞는 말이지. 하지만 그뿐이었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뭘 해야 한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그냥 일반론으로 맞는 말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저는 포기했습니다. 남편을 바꿀 수 없어요. 사십 년 넘게 이렇게 살아온 사람을 지금 바꿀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흘러 다음 명절이 또 다가왔습니다. 저는 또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지난번보다 더 심했습니다. 밤에 잠을 못 자고 낮에는 머리가 아팠어요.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시네요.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저는 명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들으셨어요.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명절 증후군이죠. 가능하면 스트레스를 줄이시는 게 좋겠어요. 저는 물었습니다. 어떻게 줄여요? 의사 선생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말씀하셨어요. 가족들과 대화를 해보세요. 힘들다고 말씀하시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게 되면 벌써 했겠죠.
사십 년 동안 참아온 걸 이제 와서 어떻게 말하나요? 집에 돌아와서 남편한테 의사 선생님 말을 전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스트레스를 줄이래요. 남편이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저는 대답했습니다. 명절 일을 좀 줄이면 좋겠대요. 남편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게 어떻게 돼? 어머니가 계시는데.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역시 안 되는구나. 바꿀 수 없구나. 명절이 되었고 저는 또 시댁에 가서 하루 종일 일했습니다. 예전과 똑같았어요. 달라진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육십 대 중반이 된 지금도 저는 여전히 명절만 되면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몸은 예전만 못하고 마음은 더 힘들어요. 하지만 바꿀 수 없습니다. 이게 제 운명이니까요. 평생 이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이렇게 살 겁니다. 명절마다 시댁에 가서 일하고 아프고 힘들어하면서도 참고 살 거예요. 그게 큰 며느리의 도리라고 배웠고 그렇게 살아왔으니까요. 가끔은 억울합니다. 시댁에서 받은 건 하나도 없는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했을까. 하지만 이미 다 지나간 일이에요. 후회해봤자 바뀌는 건 없습니다. 저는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가슴 졸이고 명절이 지나면 몸을 추스르고 그렇게 반복되는 삶을 살고 있어. 요. 언젠가는 이 고통도 끝나겠죠. 제가 더 이상 일을 못할 만큼 늙거나 아니면 세상을 떠나거나 그때가 되어서야 저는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는 계속 이렇게 살 거예요. 명절만 되면 가슴 두근거리고 머리 아프고 온몸이 아프면서도 시댁에 가서 일하는 거. 그게 제 인생입니다. 인생은 공평하지 않아도 당신의 존엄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현실을 버티는 힘이 됩니다. 돌직구 인생.